바나나 하루 한 개면 병원 안 가도 된다? 지금부터 바나나의 숨겨진 효능 여섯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일. 쾌변, 위장 건강. 바나나의 펙틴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고 위산을 중화시켜 속쓰림까지 예방해요. 이. 고혈압 예방. 칼륨이 나트륨을 쫙 빼내서 혈압을 낮춰줘요. 매일 한 개면 뇌졸중 위험도 뚝. 삼. 항암 효과. 바나나 속 항산화 성분이 암세포 성장을 막아요. 특히 검은 반점 많은 바나나가 항암효과 최고. 사. 꿀잠, 스트레스 해소. 멜라토닌이 숙면을 도와주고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우울증까지 날려줘요. 오. 다이어트 및 근육 보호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 최고. 덜 익은 초록 바나나는 체중 감량에 특효. 운동할 땐 근육 경련도 막아줘요. 육. 촉촉 탄력 피부. 비타민 A, C가 피부에 영양을 듬뿍. 촉촉하고 탱탱하게. 바나나는 천연 보약이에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